예, 이번에는 3번 다음 프로그램의 출력 결과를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class test 1, private string text 속성이죠. 자, public test 1 생성자죠. public static void mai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생성자에서는 뭐를 했습니까? 문자열을 가지고 생성을 하면 그것을 자기 클래스 객체의 속성 text, this.text에다가 s를 string을 세팅해라. 이때 this는 없어도 되죠. 사실은 그렇죠? 예, 텍스트를 여기서 쓴 게 아니니까요. 자, 있어도 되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test test new test abc를 가지고 객체를 생성했네요. 그러면 텍스트는 abc가 되겠죠. 자, 그래놓고 test.text.to lowercase 이랬어요. 자, 테스트는 요 객체를 얘기하고요. 객체의 텍스트는 뭡니까? private string 이죠. 텍스트죠. 그러니까 string 타입의 객체죠. 그죠? 텍스트는. 그죠? Private하고 integer, 뭐 더블 이렇게 기본 자료형이 아니고요. 뭐예요? string은 객체니까요. 객체 타입의 속성이죠. 그러니까 그 객체 이름 점 하면 뭐예요? 문자열 객체의 to lowercase예요. 소문자를 찍어라. 소문자를 찍어라. 소문자를 반환해라. to lowercase는 그 문자열에 해당되는 소문자를 반환하는 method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문자 ABC를 줬지만 결국에 소문자 ABC가 이 아래에 찍힌 것처럼 이렇게 찍히게 될 것이다. 그죠? 자, 재미있는 문자열의 변환, 문자열의 조작에 관한 문제입니다.